한동훈이 있었기 때문에 한동훈을 징계한다고 했는데 그 핵심 논거 자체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부실한 상태에서 제명을 했는데 이 결정은 저희, 저희 당 당헌 당규는 어떻게 돼 있냐면 최고위의 결정을 통해서만 제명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다른 징계들, 그러니까 당원권 정지 이런 것들은 윤리위 결정으로 끝나는데 이건 최고위의 결정을 거쳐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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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희 최고위원이 아홉 명이에요.
예.
그러니까 원내, 원내대표하고 정책위장까지 포함해서.
예.
그런데 지금 어 저희 뭐 양향자, 우재준 이런 분하고 지금 송언석 원내대표는 반대할 것으로 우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왜냐하면 칠 대 삼 룰 변경 때도 송언석 원내대표는 반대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네 명, 이쪽에 세 명이에요.
예.
근데 중간에 한 명이 누가 있냐?
예.
정점식 저 정책위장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최근에 임명이 됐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어떤 결정을 할지가 과반을 만드느냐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예.
물론 저희는 어, 동수일 경우엔 대표가 캐스팅 보트를 줘요.
예.
그런데 대표가 뭐라고 그랬냐면 본인은 이거에 대해서 의견을 얘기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정점식 사무총장의 아, 정책위장의 결정이 중요한 변수인데 최근에 갑자기 임명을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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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사전 조율이 다 됐을 거다.
음.
아, 징계를 하는 쪽으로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징계가 된다면 그러면 저희들 징계 최종 결정이 나면은 그때는 지금의 이런 저항하고는 다른 강도의 저항들이 시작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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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데. 예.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선거를 치르는 후보들이 선거를 못 치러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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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아, 이제부터는 장동혁 체제로 선거 못 치른다.
예.
이런 공감대가 퍼지기 시작합니다.
예. 퍼지기 시작합니까?
결정을 하면은 거기서부터는 이제 돌이킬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예.
지금까지는 아직 최고위가 의결을 안 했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한테 아, 아직까지는 저 여지가 남아 있는 거지만 만약에 의결을 한 다음에는 그때부터는 여지가 없는 거잖아요.
예. 음. 예. 예.
그때부터는 이 지도체제로는 선거를 치를 수 없다는 논의로 확 번져갈 겁니다.
예.
예.
예. 자, 그럼 얼 아, 그래요?
그 사퇴 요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사퇴가 나올 수 있습니까?
나올 수 있죠. 예.
예. 예.
선거를 치러야 되는데.
예.
예.